네, 벌써부터 성탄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곳입니다. 저는 지금 서구청 앞 보라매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포근한 연말연시를 만끽할 수 있는 곳, 오색빛깔 귀천지 보라매 공원 함께 둘러볼까요? 보라매 공원 한가운데 12m 높이의 대형 트리가 화려한 빛을 밝혔습니다. 루미나리에와 알록달록한 볼트리는 보라매 공원을 성탄 분위기로 물들였는데요. 덩달아 걷는 사람들의 마음도 들뜹니다. 서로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는 사람들과 아이들의 손을 잡고 나온 부모들의 입에는 미소가 한가득이었는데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대전 시내 트리가 중간에서 이 서구청 앞에서 불빛이 비치니까 굉장히 분위기도 색다르고 너무 환상적이었어요.
와서 보니까 너무 잘하다 싶고 그냥 저희들만 보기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내년에는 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날 것만 같아요.
서구 힐링아트 페스티벌 빛축제부터 대전의 명소가 된 보라매 공원에서 지난 7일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에 막을 올렸는데요. 힐링, 아트트리 빛에 물들다 시즌2라는 주제로 어느 때보다 화려한 모습이었는데요. 곳곳에 추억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을 비롯해서 오색빛깔 별 모양과 눈꽃 장식, 천사의 모습도 눈에 띄죠. 축제는 2018년 1월까지 열릴 예정인데요. 오후 5시부터 저녁 11시까지 약 두 달간 보라매 공원을 밝힌다고 합니다. 또한 12월 24일과 31일, 1월 6일과 27일에는 보라매 공원 중앙에 있는 프린지 무대에서 공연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오케스트라의 깊이 있는 음악과 퓨전 국악가요, 통기타 라이브 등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기는 문화 공연이 펼쳐집니다. 아쉬움과 설렘이 공존하는 연말연시, 소중한 사람들과 보라매 공원을 걸으며 추억으로 마무리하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